안녕하세요. 소식하는 미식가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이제, 응? 아침은 시원하고 선선한데 낮에는 굉장히 덥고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이제 용현시장 쪽에 있는 부대찌개집 왔어요. 부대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장금수 부대찌개? 네. 와이프가 뭐 시켰는지 궁금하네. 자, 매장 내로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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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원하네. 매장 내는 이제 깔끔하네요. 자, 부대찌개 전문집이라 그런지 메인 메뉴들이 다 부대찌개네요. 제육정식도 있네. 이 메뉴가 뭔가요?
부대 전골.
아, 부대 전골.
국물 보글보글 끓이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맛있어 보이네. 식사 준비할게요. 밥에 이제 계란 후라이까지 있네. 자, 식사 let's go. 야. 자, 국물이 좋아 보이네. 맛은 어때?
맛있어. 솔직히 뭐 항상 항상 하니까.
자, 난 부대찌개 뭐, 응? 국물이 좋은데 이 소세지는 별로야. <laughs> 이걸 무슨 소세지라고 하지?
어떤 소세지야?
요거.
이거?
어.
프랑크 소세지 아니야? 되게 다른 거?
프랑크인가? 근데 이 햄은 좋아해. 요거, 요거, 요거.
스팸?
아, 이건 스팸이야? 아.
어쨌든 뭐 그냥 나왔으니까 먹어야지.
<laughs> 부대찌개 먹자며. <laughs> 부대전골 먹자.
아니, 아니, 국물이 땡겨가지고. 부대전골을 먹자고는 안 했어.
이 집 가서 오빠가.
그 제육도 있다고 난 얘기를 했지.
아, 부대찌개 하는데 제육을 왜 먹어? 부대찌개 먹어야지.
직화래잖아, 직화.
음. 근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메뉴판 있지.
응.
메뉴판 왼쪽 제일 상단에 있는 걸 먹으라고 했어. 우리 할아버지가.
뭐 그게 메인 메뉴니까.
근데 그거는 어디 가나 좀 먹을 줄 안다 싶은 사람들 항상 그런 얘기를 해. 어떤 식당에 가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왼쪽 상단에 있는 메뉴판에서 제일 왼쪽 상단에 있는 걸 먹으라고.
정보. 뭘 먹을지 잘 모를 때는 이제
그게 그 집에서 가장 잘하는 거래.
왼쪽 상단에 제일 위에 거. 와이프가 그러네요.
음.
전 처음 알았네. 그게 이제 제일 자신 있는 메뉴다.
그 식당에서 메뉴에 제일 처음에 든 거는 이유가 있다는 거지.
아, 어. 근데 이거는 부대찌개가 아니라 부대전골이잖아.
나 원래 전골 좋아해, 찌개보다. 그래서 전골 먹은 거야.
어, 전골과 찌개의 차이는 뭐지?
이거는 베이컨이랑 햄이 더 추가돼 있어.
응. 어, 베이컨? 베이컨이 어딨어?
먹방 꼭 해야겠어? <laughs> 아니, 좀 물어보자. 먹방 꼭 해야겠냐고. 다른 콘텐츠를 할 생각 없는 거야? 아니면은
어, 베이컨 여기 있다. 어, 있네. 여기.
소식하는 미식가 하지 말고 먹방 무식자 이런 거. 라면 넣을까? 이제?
육수 좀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아, 예.
네.
아, 사모님이 센스가 좀, 감사합니다.
저도 맛있어, 오빠.
뭐?
모든 철판.
와, 저건 뭐야?
저는 이제 국물 없는 철판. 철판에서 이제 부대찌개 집 가면 저런 게 있어. 그 부대찌개 전문점 같은 데 가잖아.
난 저거 처음 본다?
근데 이게 인천에만 있는 건지 다 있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인천에 있는 부대찌개 집들은 가보면 저렇게 부대 철판이 있더라고.
음,
나도 인천에서 처음 먹었어.
다음에는 부대 철판인가 저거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이걸 여기 넘기는 라면 사리를 처음부터 안 넣고 이제 이 라면 사리만 있으면 처음부터 넣고 스프 같이 있으면 먹고 나서 넣는다고.
어, 어, 오, 어.
처음에는 깔끔한 국물 먼저 먹어보고 그다음에 이제 먹고 나서 그치.
그치, 오리지널을 먼저 맛본 다음에, 이제, 라면 사리를 넣고 스프도 같이, 진라면 넣었습니다.
처음부터 넣는 게 아니라.
음? 매운맛. 음? 아무튼 뭐, 어? 먹방에는 내가 소질이 없는 건가, 그러면?
아니 뭐 원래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저는 이게 좋아요, 이 국물.
근데 먹는 건 내가 더 좋아하고.
아, 아,
여기 온 김에 이따가 아니 뭐 간식 좀 사갖고 와야겠다.
아, 국물 진짜 좋네.
원래 신김치 같은 거는 이렇게
라면 사리가 익어가고 있는데, 와이프가 여기에 이제 김치를 추가했습니다. 예. 어,
라면이랑은 이 단무지는
점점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겠다. 다시 또 시작하는 기분이야.
<laughs>
아, 맛있다. 근데 또 국물이 아까는 깔끔했잖아.
음,
진라면 스프를 넣고 나니까 약간 MSG 탄 그런 맛 있지. <laughs> 확실히 나거든.
음.
근데 확실히 몸은 아까 첫 맛을 좋아하는데 뇌는 MSG 맛을 좋아하네. <laughs> 뇌가 확, 확 깨어지네.
아이들 입맛인데 아주.
근데 요즘에 이 몸이 건강한 음식을 많이 찾아. 아파서 그런가 몸이 먼저 찾아 일단.
음.
그래서 간도 요즘 잘 안 해. 근데 그런 게 같아. 소금은 그게 크게 건강하고는 그렇게 크게 연관이 안 되나 봐. 소금은 상관없대. 크게 상관없다 하더라고요. 의사 유튜브 보니까. 사람들이 뭐 아프거나 막 안 걸리거나 죽을 것 같다 이러면은 무조건 먹는 거를 막 되게 유난히 떨잖아. 유세가 아니라.
오히려 단 거를 많이 안 먹는 게 좋을 거야.
어, 맞아, 맞아.
단 거는 치명적이야. 살만 찌우고.
우리나라가 요즘에 맛이 별종이 다 망쳐놨어. 너무 달게 먹어. 어디 가나 너무 달아.
아, 아, 국물 진짜,
이거 먹어봐. 맛있어.
라면 사리.
맛있어, 맛있어.
와이프가 극찬한 이 MSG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극찬이래. 난 아까 첫 맛이 더 좋아. MSG 탄 거보다. 라면 스프 넣은 거보다.
나도 첫 맛이 더 나을 것 같은데? 나도 MSG? 그 라면 스프 들어간 거 뭐 맛있긴 한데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고. 아, 솔직히 진짬뽕은 맛있다.
그건 진짜 좀 좋아.
어,
근데 요즘에 이게 몸이 안 좋아지는 거랑 이건 상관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상관이 100% 있는 것 같아. 뜨거운 거 먹잖아? 먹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그 뜨거워지는 느낌 있지.
어.
그게 확 느껴져.
식도에서 위까지 이어지는 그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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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넘어가면서부터 이게 뜨거워지게 확 느껴져서 못 먹겠어, 뜨거운 거.
나는 옛날부터 이렇게 뜨거운 거보다는 좀, 그,
아, 국물 쫄아갖고 내가 되게 조용한 건데. 쏘자는 거야. 건들지 마.
아무튼 너무 뜨거운 것보다는 먹기 딱 적당한 온도. 한 3, 40도 정도?
음.
어, 라면 사리 먹어보겠습니다. 어디 MSG 들어간 부대찌개의 맛은 어떤가?
국물 먹어야 돼.
아,
맛은 확실히 있지.
아, 뜨거.
아, 진짜. 뭘.
음, 확실히 다르네.
그지? 무슨 됐어? 너무
라면 스프 들어간 맛이야.
그지? 근데 나는 그렇게 그 처음에 그런 맛이 좋아.
어, 나도.
그러니까 요즘에는 옛날에는 멸치 육수 내는 게 되게 귀찮았거든?
어,
근데 요즘 확실히 멸치 육수 내는 게 맛있어.
아이들도 잘 먹지.
응.
멸치 육수가 이제 맛있잖아. 어? 자기가 그런 거 그 되게 정성 들여서 잘하잖아.
되게 흰머리거든? 그러니까 손도 꼿꼿하시고 음식 하실 때도 손이 되게 그 있잖아.
응,
손이 빠른 게 아니라
응,
이걸 하면서 설거지하고 이걸 썰고 써는 것도 주렁주렁 막 이렇게 빨리 써는 게 아니야.
어, 어.
살살 써는데도 되게 손이 빨리 가는 게 느껴져.
음.
내공이 깊어. 역시 100년을 반 100년을 사셔서 그런가.
그 정도 연배시면은 이제 이 잡스러운 이 동작들이 다 제거가 되고 절제된, 응?
그러니까. 응. 딱 진짜 로봇처럼 딱 칼 같으셔.
어, 어, 어.
설거지하면서 이거 해놓고. 그래서 모든 서비스가 나왔을 때 싱크대도 깨끗하고 가스레인지도 깨끗하고.
그러니까 모든 이제 그 장인의 레벨에 도달하면은 군더더기가 없어지잖아.
맞아.
응?
쓸모없는 행동이 없어.
쓸데없는 행동 싹 다 잘라내고 필요한 것만 하는, 응?
음.
굉장히 고효율의. 응? 아, 이거 맛있네.
그 손녀가 자기가 좀 학교생활이 힘들거나 자존감이 좀 낮아진다 싶으면 할머니를 찾아서 할머니 밥을 먹는 거야. 근데 내가 맛이 돌아다니는 이유도 그거거든. 내가 자존감이 좀 떨어진다 싶거나 이게 좀 밀린다 싶으면 진짜 할머니 밥이 생각나.
왜?
어릴 때 하던 할머니 밥. 그래갖고 내가 막 노포 좋아하고 이러는 게 할머니 그 밥, 그 맛을 찾아다니는 거야.
음, 음. 아, 우리 여보의 감성은 진짜 <laughs> 알아주네요. 응? 근데 나는 뭐, 뭐 할머니 음식, 뭐 엄마 음식 이런 걸 그리워한 적이 없어.
그럴 수밖에 없지. <laughs> 그 얘기 하지 말아줄래, 속상하니까.
어? 어,
그리고 이제 그때 그 할머니 밥이 그 시절이 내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라 그런가 봐. 그때 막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하고 막 이랬다 그랬잖아. 그런 분위기가 난 너무 좋았어.
나는 지금 현재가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응? 응. 과거를 바라보는 자, 미래를 바라보는 자. 아, 현재인가? 아, 왜냐면은, 어? 뭐, 이 해리테리 우리, 응? 없는 삶은 상상이 안 되니까.
그건 지금이니까 그런 거고 나는 살아왔을 때 그때가 가장 만약에 언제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 하고 그렇게 물어보잖아.
어.
누가 와서 한 번 돌아갈 수 있다고? 그럼 나 그때 얘기할 것 같아. 다시 돌아가고 싶어. 정말 할머니 밥도 먹고 싶고. 그때 너무 애기 때라 그랬는데 할머니 사랑한다는 얘기 못 했어. 근데 그게 애기도 아니었는데.
나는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자기 만나기 전. <laughs> 아, 이 원래 부대찌개 이런 거는 이제 국물이 맛있습니다.
밥을 왜 안 먹어? 밥에다 비벼 먹는 거야.
어,
부대찌개는. 버터 하나 줘?
아니? 난 밥보다는 그냥 이렇게 먹는 게 더 좋은데? 응? 아, 이, 이제 국물이 많이 쫄아서 이제 이 물을 조금 더 추가했어요.
이 그 뭐냐, 샤브샤브? 어, 그런 것도 그렇고, 난 그런 국물들이 좋아.
내가 하얀 국물 별로 안 좋아했거든?
응?
내가 하얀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해서 난 빨간 국물만 좋아했어, 무조건.
응,
근데 하얀 국물을 어떻게 하다 좋아지게 됐냐면
응,
대구 갔을 때, 성심당 갔을 때 거기서 밥 먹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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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수제비 먹었잖아. 거기 사골국에
아, 맞아. 그거 되게 담백했잖아.
사골 국물에 아니야. 국물 맛은 진했어. 사골 국물에 다시다 잡은 맛. 그게 가장 정확해. 내가 집에서 해봤거든. 사골 국물에다 다시다를 타봤어. 근데 그 맛이 나더라고.
응. 아, 그래?
<laughs> 멸치 육수였겠지, 설마. 그런 유명한 데서 다시다 썼겠어. 근데 정말 다시다 타니까 그 맛이 나왔어. 멸치 다시다 타니까. 그게 너무 맛있는 거야. 그 국물이. 내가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던 것 같아. 이거는 대구에서 또 못 먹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게 더 맛있게 느껴졌을 수도 있어.
음, 음.
사람이 뇌가 그렇잖아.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서 그때부터 하얀 국물이 좋거든?
아, 뜨거워. 나는 자기가 끓여준 뭇국이, 응? 뭐, 아니면 아욱국, 뭐, 이런 거 좋아하지. 응?
해도 맨날 요즘에
좀 더 끓여야지. 아니?
응, 괜찮아 나는. 응, 내가 국물 맛 봤어.
아, 와, 개운하다.
니물 먹어. <laughs> 니물 여기 있잖아. 왜 내 물을 먹어?
아, 물이 있었네?
성격 변태야? 어? 아니 자기 물 여기 있는데 왜 내 물을 먹는 거야?
아, 말이 심하네. <laughs> 변태라니.
너 외국 사람들 같았으면 싸대기 맞았어. <laughs> 미국 사람들 밥 먹었으면.
아이, 걔네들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싸대기라니.
걔네들은 자기 음식 같이 나눠 먹거나 이러지 않아. 개인주의가 강해서.
하긴, 그래. 어. 아,
아, 다이소 들렸다 가야 돼.
응.
창틀 닦는 소 사야 돼.
어, 와이프가 이제 청소를 너무 열심히 해서, 어,
이게 아니 아니야. 이게 장마 때문에 비가 많이 내리고 나서 창틀이 그 있지.
어, 어.
약간 흙먼지 같은 게 막 쌓였다고 해야 되나?
아, 흙먼지?
응, 그래서 그거 어제 치우는데 마스크 쓰고 치워야 되거든. 와, 먼지가 다 집안으로 들어오더라. 나 떨어질까 봐 겁나서 방수만 빼지도 못하고.
<laughs> 뭘 또 떨어질까?
12층이잖아, 씨. 야, 밑에 보내 까마득해. 나 고소공포증 있단 말이야.
아, 아무튼 오늘은 이제 아침 식사로 간단하게 부대찌개를, 부대 전골, 부대 전골을 먹었습니다.
간단하진 않지. <laughs>
이 정도면 간단한 거 아니야? 평소에 고기 먹는 거 봐라. <laughs>
평소에 아침 고기 안 먹지, 웬만해서. 국밥 먹거나 그러지.
아, 아무튼 시원한 국물과 함께 이제, 예, 이 쓰린 속을 달래는 이 부대 전골.
오랜만에 먹기 맛있긴 하다, 진짜.
아, 뜨겁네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후식으로 요구르트를 주셨습니다.